월크래프트입니다. 이거 예전에 올렸던 그 만화 마지막을 못 올렸죠. 그게 왜 못 올렸는가 하면 완성을 못했어요. 완성을 못했어요. 그래서 미완의 작품이라서 못 올렸고요. 그나마 거진 한 20년 전에 그렸던 만화를 발견했어요. 제목이 사랑해요 은선배. 이 영상은 제 구독자 수가 이제 50명이 넘었습니다. 그것을 감사의 의미로다가 올리겠습니다. 은선배를 처음 만난 건 내가 고3 때였다. 그녀는 내 과외 지도를 했었다. 그녀는 너무나도 예뻤다. 얘가 박찬영. 그다음에 색깔이 변하지. 찬영이를 처음으로 만난 건 내가 대학교 3학년 때였다. 찬영이는 내 과외 수업 학생이었다. 찬영이는 너무나도 착하고 순수하며 귀여운 애였다. 지금도 변함없이. 제목을 소개해드렸나? 아유, 이 바람. 사랑해요 은선배. 아휴, 자, 그러면 들어갑니다. 커피잔 넣고요. 차 한 잔 드세요, 선생님. 선생님이 참 참하시네. 우리 애가 수학이 약해요. 그래서 아무튼 우리 애 좀 잘 지도 좀 해주세요. 선생님만 믿을게요. 예, 찬영아, 선생님께 인사드려. 그럼 에이, 과외 안 한대도 엄마는 괜히 눈이 띵그래졌습니다. 미녀, 나름대로 미녀니까. 어머, 네가 찬영이구나. 귀엽게 생겼네. 잘 지내보자. 그래서 안녕입니다. 그래서 안녕입니다가 뭐야? 그 표정도 참. 은선배 그녀와의 특별한 만남은 그렇게 시작되었다. 그리고 막 공부 가르쳐주고 주고 주고 막 합니다. 지나서 선생님, 저 선생님네 학교에 원서 쓸 거예요. 그래서 어머, 그래? 과는 선택했어. 그래서 선생님이랑 같은 과예요. 영문과. 그러니까 찬영아, 너 그러니까 빨리 영화 보러 가요.
선생님을 선배님이라고 불러보고 싶어서요. 참 자신의 미래가 걸린 문제일 텐데 참. 아유. 그리고 어느덧 시간은 흐르고 찬영이는 수능 시험을 보게 된다. 땡땡 수능 고사장 뭐 이러죠. 수능날. 찬영아, 아빠도 엄마도 너만 믿을게. 급하게 하지 말고 차근차근히 해. 알아서 걱정하지 마요. 그래서 시험 잘 봐. 긴장하지 말고 나도 응원 열심히 할게. 그래서 이게 이거 순서구나. 이거 먼저 있고 이거. 과외 선생님도 오신댔어. 어디 계신가 잘 봐봐. 와, 정말? 그래서 찬영아 뒤에서 부르는 거예요. 아, 선생님. 아, 너무 내용이 스피드하게 전개됩니다. 아, 시험을 딱 치릅니다. 뒤에 좀 분위기가 이상하죠? 시험 잘 봐. 그 와중에도 여자를 생각하네. 그래서, 아, 씨발 존나 어렵네. 어디서 많이 봤는데. 야, 어깨 좀 내려봐봐. 드디어 시험이 끝나고 하하하, 다행히 앞에 공부 잘하는 놈이 있어서 잘 봤다. 언니, 시험 잘 푸셨습니까? 수고 많으셨습니다. 뭐냐, 씨학년들아. 나는 솔직히 수능을 봐본 적이 없어가지고 여학생이랑 남학생이랑 같이 보는 줄 알았어요. <laughs> 아니, 쟤네들 여고 풍운에 다니는 애들이야. 무서운 애들인데 공포 그 자체라고. 여고 풍운? 게다가 쟤는 여고 풍운의 짱인 황비순이야. 남학생 100명을 두들겨 패내래. 주먹이 철권이고 발차기는 번개래서. 그래서 야, 내 앞에 있던 놈. 느낌표 둬서. 덕분에 시험을 잘 치렀다. 고맙다. 우리 좋은 대학 가서 만나자. 구체적으로 말이야. 구체적으로 말하면 사귀자고. 네가 마음에 든다. <laughs> 단호하게 싫어. 구궁. 오빠, 아니 형부, 혹시 어디 아프신 건가요? 아프신 건가요? 아니면 겁을 상실하신 건가요? 우리 언니를 뭘로 보고서. 오빠는 무슨 오빠? 뭐 칼자국 있죠 뭐. 오빠는 무슨 오빠? 우리들도 학교 다 1, 2년씩은 다 꿇었다고. 그러니까 오라버니 대접해 줄 때 말 듣는 게 좋을걸. 얘는 얼굴을 할켰나 봅니다.
나 사실 좋아하는 사람이 따로 있어. 아직 그 사람한테 좋아한단 말 고백은 못했지만 그 사람 말고는 다른 사람을 마음에 둘 순 없어. 근데 왜 너희한테 이런 말을 하지? 찬영아 뒤에서 불러요. 아, 하트 뭐야. 네, 선생님. 시험 어땠어? 잘 봤어? 안 어려웠니? 안 어려웠니? 춥지? 빨리 가자. 어머니 저쪽에서 기다리시거든. 이 여잔가? 네가 좋아한다는 여자가? 직감으로 알 수 있지. 과연 이쁘구만. 여자인 내가 봐도 반할 정도로 정말 이쁘셔. 이쌍. 그래서 하지만 난 반드시 너랑 사귄다. 기억해둬. 여고풍운의 명예를 걸고 반드시 대학에 합격해서 반드시 너랑 사귈 거니까. 아는 애야? 저애 남자니 여자니까 신경 쓰지 마세요. 모르는 애예요. 합격자 발표, 영문과 수석 뚝뚝뚝 박찬영, 강보라, 박유철, 김미선, 이석재, 문영철 쭉쭉쭉 나오는데, 근데 이 이름 중에 내가 아는 사람이 없단 말이야. 문철영? 여보세요? 찬영아. 이 전화가 울린 거예요. KTF 폴더폰이에요. 그러니까 거진 한 20년 된 거죠. 찬영아 발표 나왔니? 그러니까 선생님, 아니 선배님, 이제 선배님이라고 부를 수 있어요. 저 합격했어요. 고마워요 선배님. 선배님 덕분이에요. 그동안 얼마나 선배님이라고 불러보고 싶었는데요. 그래? 축하한다 찬영아. 부모님 걱정 덜어드려 대견한데? 그리고 선배님, 말해. 사랑해요. 구궁. 진심이에요. 사랑해요 선배님. 뚜뚜뚜뚜뚜. 실은 나도 널 점점점 사랑해. 아, 진짜 내용 스피드하게 갑니다. 그래서 찬영아 사랑해 사랑해. 나도 너를 많이 사랑해. 찬영아 사랑해. 이 말 많이 참았었어. 그리고 많이 듣고 싶었어 찬영아. 우는 거예요? 왜 울어요? 울죠. 여자들은 왜 이런 상황에서 옷을 입습니다. 찬영아 너 지금 어디 있어? 거기 꼼짝 말고 있어. 나 지금 그리로 갈게. 울고 있습니다. 빨리 와요 은선배. 조금만 기다려 찬영. 막 달려가요. 바람선 막 이고. 은선배님. 막 숨이 차가지고 찬영아. 그래서 안아줄까? 아님 자 안아줄래? 아님 안아줄까? 그러니까 둘이 길거리에서 이지랄을 하고 있습니다.
사랑. 이제 입박치기를 하고 있고요. 사랑. 크고 화려하게 시작되는 사랑만이 아름다운 사랑은 아닙니다. 작지만 진실되게 시작되는 그 소중한 사랑, 그게 진짜 아름다운 사랑일 겁니다. 난 아직 사랑이 뭔지 모릅니다. 작가, 나. 입박치기라고 겨울 막, 아, 눈이 내리네요. 사랑을 축복하나 봐요. 눈이 막 이렇게 내리고. 찬영이는 그해 은양기가 다니는 대학 영문과에 입학해서 열심히 학교 생활을 시작했다. 은선배, 이번 주말에 우리 산에 가요. 땡땡산에 가면은 연인사라는 절이 있어요. 연인사? 무슨 절 이름이 그래? 그래서 여자들이 막 이런 상황 막 질투하고 막 그러죠. 그래서 어머, 3학년 내내 어머, 제 영문과 은양기 아니야? 콧대 세기로 유명한 제가 신입생 과 후배랑 CC가 됐다는데 진짜네? 좀 3년 내내 남자친구 하나 안 사귀던 애가 남자는 귀엽다. 무슨 지랄고. 따뜻 박찬영이 내 사랑, 이 씨발. 사랑을 쟁취하기 위한 강한 근성으로 열심히 공부해서 박찬영이 다니는 이 대학에 나도 합격했다. 무술완. 어우, 흉측하다. 예이, 빡! 아! 알아도 박찬영이 내 남자야. 에이, 근데 왜 때려? 발차기로 아구통을 날립니다. 아, 여기서 일부 접겠습니다.